안녕하세요. 사전에 없는 진짜 한국어 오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표현은 고무신을 거꾸로 신다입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남자들은 누구나 군대에 가야 해요. 알고 있죠? 보통 20대 때 얼마 동안 군인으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 어떤 남자가 여자친구를 사귀고 있었는데 군대에 가게 되었어요. 처음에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에게 자주 연락하고 자주 찾아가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두 사람이 떨어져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여자가 다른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군대에 있는 남자에게 헤어지자고 연락을 하게 됩니다. 사귀던 사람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사귀게 된 것이죠. 이렇게 남자가 군대에 가 있는 동안 여자가 마음이 바뀌어서 다른 남자를 만나게 되는 경우에 오늘의 표현, 고무신을 거꾸로 신다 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고무신은 무엇인지 아세요? 고무로 만든 신인데 옛날에 사람들이 아주 많이 신었던 신발이에요. 거꾸로 신다는 건 뭐예요? 신발의 앞부분이 뒤로 가게 반대로 신는다는 거예요. 그럼 걸어가는 방향이 달라지겠죠. 즉, 고무신을 거꾸로 신다는 애인에 대한 마음이 반대가 되다, 마음이 바뀌다라는 거예요. 원래 고무신은 남자, 여자 모두 신는 신발이었지만 주로 여자가 마음이 변해서 다른 남자와 사귀게 될 때 고무신을 거꾸로 신는다라고 합니다. 남자가 군대에 있는 동안 여자들이 마음이 바뀌는 경우가 많아서 이 표현을 자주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군대에 간 남자가 마음이 바뀔 수도 있겠죠. 만약 남자가 군대에 가서 다른 여자친구를 사귀게 된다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군인이 신는 신발은 군화예요. 그래서 그때는 군화를 거꾸로 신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군인 중에는 여자친구가 고무신을 거꾸로 신을까봐 걱정을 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마음이 바뀌는 것은 슬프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기도 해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군대에 간 남자친구가 있는 한국 친구가 있다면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마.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